당진만을 지키는 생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생태예술 교과서 강진만 수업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우리가 수업했던 사진을 보여줄 테니까 어떤 공부를 했었는지 한번 다시 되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 어떤 공부 했었나요? 네, 민성이?
동물들을 관찰했어요.
네. 또?
강진만에 사는 많은 동물들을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오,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성이까지 해볼까요?
강진만에 있는 동물들 발자국을 봤어요.
아, 발자국도. 네, 우리 기억나죠? 발자국도 보고 새도 봤던 거. 또 이런 공부도 했습니다. 어떤 공부 우리 했었나요? 네, 승현이?
클레이 같은 걸로 강진만 갯벌에 사는 동물들을 만들어서 사진 찍었어요.
네. 서연이 보충?
동물들의 특징을 관찰한 후에 그림을 그렸어요.
네. 그리고 <laughs> 예성이 말해볼까?
시도 썼어요.
네, 어떤 시를 썼죠?
동물들의 특징이 들어간 시를 썼어요.
네.
그 동물들을 연극해봤어요.
네, 연극으로 간단하게. 요거는 우리 각각 다양한 반으로 가서 수업했었던 그 부분인데요.
나다.
네. 예성이 보이죠?
예성이 반지 있어.
그래서 이런 그 수업들을 했었는데 그때 우리가 동물들의 특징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여러분이 혹시 기억나는 동물의 특징을 한번 하나씩 말을 해볼까요? 어떤 특징이 기억날까? 네, 민석이? 크게 친구들 보면서.
말똥 는 추울 때 땅굴 들어가.
아, 그러면 오늘은 추우니까 땅굴에 있겠는데?
네.
네. 또 특징을 하나. 예성이?
동계 수컷은 동계 암컷보다 손 한쪽이 더 커요.
아, 손이. 네, 보충 있어요?
동물 수컷은 왼쪽 손이 커요.
아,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 손이 커요? 그거는 몰랐네, 선생님도. 네, 또.
붉은 발말똥개 발을 자세히 보면 그 털이 있어요.
네. 아, 붉은 발 말똥개의 털. 혹시 그걸 관찰을 했어요?
네. 네, 세미야 그거 사진으로 관찰을 해봤어요.
그쵸? 네, 세미나를 그릴 때 관찰을 했습니다. 예성이?
두꺼비 깃날팽이는 앞으로 조금씩 가요.
네, 조금씩 엄청 천천히 움직여서 두꺼비 달팽이는. 네.
왜가리는 발을 한쪽을 들고 서 있어요.
맞아요. 우리 그때 봤었죠. 왜가리 되게 많았죠.
네.
발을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들고 서 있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먹이를 찾는지 이렇게 고개를 조금 움직이기도 하고. 네, 해가 아주 멀리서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는 것도 보았어요. 저번에 소개를 했던 크롬 뮤직 랩이라는 어플을 활용해, 프로그램을 활용해가지고 수업을 할 텐데, 오늘 우리가 그러면 지금까지 나눠본 이야기를 봤을 때 어떤 공부를 하게 될 것 같습니까? 혹시? 네, 승현이?
동물들의 움직임이나 그런 걸로 노래를 만들 것 같습니다.
만들 거? 그렇죠. 네, 잘 예상했습니다. 네. 보충해줄 사람 있어요? 또 보충해줄까요?
그 여태까지 나온 동물들의 특징을 활용해서 노래를 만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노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민석이?
그렇죠.
예, 보충해주세요. 일어서서 크게.
그 만든 노래 친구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맞아요. 그쵸? 만들기만 하면 안 되겠죠?
공유!
우리가 이거를 놀이로 보여줄 건데, 두 번째 활동에서 민석이가 말했듯이 그 만든 것을 놀이로서 공유를 해볼 거예요.
놀이? 놀이? 놀이 재밌겠다.
와우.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만드는 것이 활동 1에 들어. 여러분이 작곡가가 돼가지고 크롬 뮤직 랩 활용해서 작곡을 할 텐데, 여기 부분에서 우리가 과정중심 평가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평가가 되는지는 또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강진만 생태 작곡가가 돼가지고 음악 놀이를 하는 수업을 해보도록 크롬 뮤직 랩의 송메이커 기능을 활용을 할 텐데요. 여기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뭐였는지 혹시 기억이 나나요? 바꿀 수 있었던 거. 우리 예승이 한번 말해볼까?
리듬의 소리요.
그렇죠. 리듬의 소리. 리듬의 소리. 리듬 악기로 바꿀 수 있어요. 빠르기로도 또 표현을 해볼 수 있겠죠?
오이.
빠르기.
를 높이거나 줄일 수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 소리가 이렇게 음이 올라갈수록 높은 음이 나죠. 내려갈수록 낮은 음이 났었습니다.
당연하지.
네.
칸이 조정할 수 있었어요.
칸, 맞아요. 여기 칸 있죠.
설정!
길이, 음의 길이도 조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길게 만들 수도 있고, 또 짧게 만들 수도 있고.
설정으로.
네.
악기를 바꿀 수 있었어요.
악기, 어떤 악기요? 리듬 악기 말고
소리야.
그렇지. 소리나는 멜로디 악기, 선율악기도 우리가 바꿀 때, 여러분이 작곡을 할 때는 그 동물의 특징에 맞게 이런 것들을 바꿔주면서 표현을 하면 좋겠죠. 요걸로 놀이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각자 하나 동물을 정해가지고 먼저 특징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음악을 만들기 전에. 선생님이 여기 학습지를 나눠줄 테니까 여기다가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동물을 적은 다음에 그 동물의 특징을 생각동물 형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특징을 이제 정리를 했는데 그 동물의 특징을 생각하면서 크롬 뮤직랩의 음악을 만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자기가 뭐 이게 쓴 걸 바탕으로 만들어도 되고 아이디어를 더 넣어서 만들어도 돼요.
너도?
너도, 나도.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이 노래인데요.
저거 뭐예요?
우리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자기가 정한 동물의 특징을 음악에 그대로 담아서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
그렇죠. 그 특징이 어디에 잘 표현이 돼야 돼요? 음악에 표현이 돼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아주 우리 오늘 학습 문제랑 잘 맞는 그런 대답. 여러분이 이제 모둠끼리 이야기를 해가지고 어떤 곡이 우리 모둠의 점수를 가장 높게 할 건지 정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만든 음악을 들려주고 어떤 부분을 표현을 했는지 말을 해야겠죠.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이 음악 놀이를 하기 위해서 말로 표현하는 것도 우리가 과정중심 평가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친구들에게 이 어떤 동물의 어떤 특징을 표현했는지 그런 것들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1번부터
이형 간지라면서 뛰어다니고 그리고 반지가 보였는데 이형 간지가 조립하면서 걷고 있는데
설명을 해주세요.
뭔지 알겠어? 뭔데?
아니 나 저거
이건 어떤 부분을 표현한 거예요?
두더지가 땅을 파는데
저거요?
아, 에서 그 대표곡을 들려주면 다른 모둠이 맞출 텐데 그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동물이 있잖아.
네.
그 중에서 이렇게 짱뚱어를 낀 것 같다.
왜냐면 통통 튀는 움직임, 움직임 아니고 특징이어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점수가 있고요. 그 음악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 칭찬하고 싶은 게 있으면 옆에 적어주세요. 여기 부분은 친구가 만든 음악에 대해서 여러분이 표현을 하는 거잖아. 여기도 우리가 지금 과정중심 평가로 표현부터 들려주겠다.
꼭 써야 해요.
하.
됐어요? 해주세요.
이게 뭐야?
3호등 거 해볼게요. 들려주세요.
뭐야 이거? 누구 거야?
네, 3호등 거 틀어주세요.
아! 야, 이게 뭐야?
내 거랑 거의 똑.
누가 쓴 거야 이거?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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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딱 멀었어.
2모등 들려주세요.
아! 알 것 같아.
20년 전에.
근데 노래를 만들었네요. 물이 저거. 꽤 느낌 좋다. 아, 이거 아닐 수도 있고.
네, 1모등 거 들어볼게요.
이렇게요?
네.
왜 이렇게 빨라?
1번의 답은 뭐였습니까?
1분 8말 정도.
예! 네. 자, 1분 발말동 했는 사람. 여기 용어는 자기 건 빼고. 1, 2, 3,
이게 그거.
저요.
4, 5, 6, 7, 8, 9, 10점입니다. 뭐야, 혹시 작곡가한테 질문하고 싶은 거 있어요? 궁금한 거? 네, 헬렌, 크게.
네?
그 노래 만들 때 그거.
네네.
그거 그 템포를.
아, 템포를 몇으로 했는지 궁금하대.
204밖에 안 돼.
240 그렇게 빨라.
그러면 204로 한 이유가 뭐예요?
야, 내가 240.
꽃게가 빠르잖아요.
네.
그걸 표현한 거예요.
야, 240.
아, 빠르게 이동한. 네, 질문?
야, 내가 240이거든.
아, 앉아서 이야기하지 않고 질문.
들어봐. 이 정도야.
질문.
왜 204인데 240보다 빨라?
왜 이렇게 빠르게 느껴지죠, 우리가?
뭐지?
나는
곡이 지금 204인데 왜 이렇게 빠르게 느껴지냐면, 곡이 짧아서 빠르게 반복한 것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촘촘하게 넣었어요. 하나도 쉬지 않고 빈 마디가 없이 마디를 꽉 채웠어. 그러니까 빠르게 느껴져요. 알겠죠?
아하.
네. 네.
근데 이걸 10명이나 어떻게 맞춘 거야?
네. 지금 10명이나 맞춘 걸 보면 아주 표현을 잘했나 봐요. 이거는 정답이 농계였어요.
농계.
자, 정답은?
망둥어요.
망둥어예요.
말뚝 아니었어?
망둥어.
말뚝 아무도 없는데?
짱둥어. 말뚝망둥어.
아니 아무도 없어.
자, 망둥어 쓴 사람.
야, 아무도 없어.
어?
없어!
아무도 없었어요? 맞춰보셨어요. 네, 1점.
너구리.
너구리 연습해요.
안 돼!
너구리. 너구리.
이게 왜 너구리?
너구리. <laughs> 다들, 뭐야, 너구리 없는?
역정!
너구리 없어요.
와, 나 빵점이다.
자, 이거는 너구리를 알기가 어려웠는데 지금 이 너구리 표현에 대해서 궁금한 점.
이걸 못 맞춘다.
네.
너구리가 대체 뭐라길래 소리가 커요.
맞아. 너구리는 조용히, 조용히 할 때 움직이는데 왜 그렇게 소리가 크게? 어떤 부분을 표현한 거예요?
설마 쓰레기통을 뒤지는 거니?
그 발자국을 내면서 먹이를 찾아가는.
아, 발자국을 내면서 먹이를 찾는 그런 부분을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한번 우리가 강진만에 사는 동물의 움직임이나 특징을 표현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음악으로 표현해보니까 혹시 좋았던 점 생각해볼까요?
네.
소리가 더 실감나게 나왔어요.
희연이?
신났어요. 바로 이렇게요.
네? <laughs> 어떤 거?
뭐가 정답인지 기대되고 이런 선이 있어가지고 뭔가 발자국을 그림 그려서 표현할 수도 있고 음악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이제 생태 작곡가가 돼서 직접 음악으로 놀이하는 수업을 해봤는데요.
네.
이제 다음 시간에는 <laughs> 다른 예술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